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수요가 증가가 줄면서 IT 수요 증가와 공급망 차질로 공급 부족을 겪은 반도체 업계가 최근 급격한 수요 둔화로 매서운 한파를 겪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마이크론, 키옥시아 등 메모리 기업들이 감산 및 투자 축소에 나선 가운데 비교적 경기를 덜 탄다고 평가받는 파운드리 TSMC도 초미세 공정에서도 40% 이상 주문이 줄어들고 비용 절감과 투자 축소 소식이 잇따릅니다.
수요가 줄어든 시황의 메모리 반도체 3위 미국 마이크론은 최근 반도체 공급을 줄이고 설비 투자도 감축하기로 결정했으며 월스트리트저널 WSJ 마이크론이 디램과 낸드 플래시 공급량을 직전 분기보다 20% 줄이고 설비 투자도 추가로 축소하기로 했다고 16일 현지 시각 밝혔습니다. 낸드 플래시 3위 일본 키옥시아는 10월부터 웨이퍼 투입량을 30%쯤 줄였으며 4위 미국 웨스턴 디지털도 2023년 현금성 설비 투자액을 당초 계획보다 20% 줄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10조 원대 후반으로 예상되는 올해 투자액 대비 2023년 투자 규모를 50% 이상 줄이기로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제품을 중심으로 생산량도 줄여나갈 계획이며 일정 기간 동안 투자 축소와 감산 기조를 유지하면서 시장의 수급 밸런스가 정상화하도록 하겠다는 것으로 SK하이닉스는 생산 증가를 위한 웨이퍼 capa 투자를 최소화하고 공정 전환 투자도 일부 지연할 계획이다라고 말했으며 이어 시설 투자는 50% 정도를 약간 웃도는 수준의 감소를 생각하지만 추가적인 감소도 일부 검토 중이고 장비 투자와 인프라 투자 비율도 줄어들 것이다라며 수익성이 낮은 제품들을 중심으로 우선 웨이퍼 투입을 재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2위이자 세계 10위권 파운드리 기업인 DB하이텍은 생산 능력을 월 15만 장으로 끌어올리는 시기를 올해 말에서 2023년 상반기로 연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겨우 매출과 이익이 나는 상황에 좀 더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할 시기인 듯 한데 지금 줄이면 결국 물러나는 상황이 될 듯합니다. 메모리 세계 1위 파운드리 2위의 삼성전자는 10월 말 열린 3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통해 밝힌 인위적인 감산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10월 27일 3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시장 수요가 위축된 것은 맞지만 선제적으로 수요에 대비해야 한다며 인위적 감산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기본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경쟁사와 달리 인위적 감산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은 메모리 업계 1위의 자신감이며 굳이 치킨 게임으로 치부할 필요가 없으며 단기적 수요 부진을 이겨낼 만큼 원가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며 내년 메모리 업황이 반등할 경우 감산을 택한 업체들보다 빠르게 점유율을 높일 수 있다는 판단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삼성전자는 D램과 낸드 모두 글로벌 1위 업체로 규모의 경제 측면에서 경쟁사 대비 유리하며 보유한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120조 원 이상으로 감산할 필요가 없으며 유동성 걱정도 없고 오히려 인수합병 M&A 기회도 노릴만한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보입니다. 삼성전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